직장인들은 이렇게 밥을 먹고 또 커피를 먹어줘야 합니다. 오, 케이크 맛있겠죠?
둘, 셋. 해봐봐.
이것은 바르면 빨개집니다.
어.
삼백 년 된 것 같다.
영, 영양갱 아니야, 영양갱?
말 심하게 하네.
그러니까 루즈 색깔이잖아. 루즈 색깔 누가 봐도.
섹시 넘버.
립스틱 색깔 아니고.
섹시 넘버.
어? 루즈.
예쁘죠?
아,
전 입술 바르는 걸 좀 지, 지양, 지향합니다.
지향은 원한다는 거.
지양이겠죠.
지향.
양갱, 양갱립.
저기요.
지향합니다.
어, 저 해봤어요.
<laughs> 근데 맛있었어.
근데 성격 보이네, 이 립에서.
아.
아니, 말을 해야지, 언니.
말은 에이아이가 해줄 거 아닙니까? 카드만 치면 다 되는 세상에서.
저기 언니.
입술에 바르면 자연스러운 혈색을 돋게 해주는 헤라의 섹슈얼 누드밤 본프리.
망미 할머니처럼 해야지.
어.
레티놀 볼륨 립 세럼.
오, 차?
어.
레티놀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서도 볼륨감을 주는 립 세럼이에요.
네. 잘한다. 입술 펴지나요?
네?
입술 펴지나요?
빵빵해집니다. 보톡스 안 맞아도 돼요.
아니, 입술에 원래 보톡스 안 맞아요.
또 안 맞아요. 입술에
손이 어머, 어머.
볼륨 립 세럼인데 발색력이 우수합니다. 제일, 제일 발색력 우수하고 뭐가 촌스럽노?
촌스럽습니다.
장난하나?
어디 사람이야? 이거 진짜 좋습니다.
몽선산.
이거 헤라의 Tinted Shine Stick. 내가 추천했지 이거? 손. 오, 예쁘지?
예쁘네요.
중요한 거는 착색이 엄청 잘 됩니다.
오,
오.
굴려야지 이런 거.
기다릴 거야.
짠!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는 착색 향료 이런 거, 착색료 이런 거 들어가 있는
아니야, 아니야.
뭐 팔풀이에요?
뭐가 프리예요?
<laughs>
팔풀이만 좋아해요?
본프리입니다.
봉풀.
라운드로 다 바뀌었네.
이거예요.
원래 네모였는데.
이십 퍼센트 발라야겠지?
컨실러.
까요?
몇 호라고요?
이십 호.
네.
너무 발라? 여기도 발라볼게요.
응.
촉촉한지. 음, 어, 근데 엄청 매트하진 않은데? 얼굴에 발라볼까?
진짜 그 손등 손바닥에 발랐을 때 그 정도면 매트한 거 아니야?
응. 그런가?
어. 묽은 거는 그렇게.
아니, 엄청, 근데 묽게 느껴져. 만졌을 때. 응. 이런 파운데이션에 섞어 쓰는. 사리사욕 채우기.
아, 어머.
아, 좋아, 좋아, 좋아.
뇨뇨뇨뇨뇨뇨뇨뇨.
찍는 거야? 다이어트 이 일차야?
아니. 왼발, 왼발.
따라라라따. 또 문으로.
아, 너무 화려한데? 하지만 지금 소비를 너무 할 수가 없어. 감사합니다. 카드 빌려주셔서.
양아치야.
양아치들이야?
카드 줘요?
그 뭐지? 아이파크몰. 나 이거 이 친구랑
아. 어.
또, 또.
아, 노란색 좀 곤란한데?
어, 너 이런 거 어울리지?
아, 어, 이거 귀엽네. 나는?
근데 귀엽긴 하다.
귀엽지?
네.
근데 이것도 디자인 좀 귀엽더라.
야, 그거 귀엽다.
이거 귀엽지?
아, 야, 이거 너랑 잘 어울린다.
어, 이게 안 어울려.
지금 입어도 예쁘겠다.
약간 있잖아.
오. 이게 기본 아니야?
약간 두 개 사도.
진짜로?
어.
오, 오, 근데 참, 엄청 크네? 맛있겠다. 이거 뭐라고?
쇼콜라?
쇼콜라. 꼼빠냐?
아니, 뭐였어요? 맛있지? 맛이 상상이 되는 맛이야.
아, 입에 다 묻었다, 언니.
음. 니도.
맛있는데?
음.
음, 음.
그냥 진짜 초코 아이스크림. 둘, 셋. <laughs> 귀여워.
어.
아니야.
삼만 천 원이었네.
아, 그래?
어.
근데 그래도 온라인보다 싼데?
그러니까.
에어프라이기에 넣으셔도 되고요.
요즘 집에 이런 거 많이 놓잖아. 유월 사일까지 한다 했지?
원조를 먹어야지. 아,
아, 지-
맛있네.
음, 진짜 맛있다. 잘 샀다, 잘 샀어.
또 정상적인 건 별로 없잖아.
어. 정상이
런치, 런치, 런치.
안녕.
그래도 상대적으로는.
딱 이렇게. 안 때문에.
언니 시험관 잘 되는 거 보고.
그 일이.
진짜. 오늘 생각보다 사람이 없네.
주관적인 기준으로 추천한 것이 아니라 세 가지의 명확한 기준을 두고 추천.
음.
생각보다 규모가 꽤 크더라고요. 저는 평소에 오프라인에서 많이 못 보던 제품들 위주로 구경을 했습니다.
여기 세일해서 이 가격이.